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하실 내용이긴 한데요. 제 경험상 그 유책 배우자라고 해가지고 재산분할에 있어서 뭐 전적으로 불이익을 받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배우자가 일방이 뭐 외도를 했다고 해가지고 그 이유만으로 재산분할 아예 받지 못하는 상황은 발생하지 않고요. 예를 들어 보면 신혼부부가 있는데 결혼할 당시에 시댁에서 개포동에다가 이제 신혼집을 이제 마련을 해줬어요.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이제 아내는 전혀 어떤 재산적인 기여를 하진 않았잖아요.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아내가 결혼을 할 당시에 집 이외에 다른 뭐 재산을 많이 가지고 왔다거나 아내가 뭐 의사나던가 사업을 해서 뭐 고소득을 벌고 있다. 이런 경우에는 이제 결혼 기간이 오래 길어지게 되면은 부부 공동재산 형성에 이제 기여한 바가 있으니까 이런 경우에도 당연히 외도를 했다는 사실만으로 이제 아내의 재산 분할을 인정해주지 않으면 당연히 이제 불합리하게 되겠죠. 재산 분할이라는 거는 부부 공동 생활을 이제 청산하는 절차예요. 청산하는 과정에서 이제 각자 이제 부부 공동재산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이제 기여를 했냐, 이게 이제 밝혀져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특수한 경우가 아닌 한은 재산 분할 아예 받을 수 없는 건 아니고요. 다만 이제 이 외도라는 거는 이혼 귀책 사유에 해당을 하니까 이제 위자료 산정에 있어서만 이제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